KBO 괴물 신인 탄생. KT 안현민, 미친 전완근으로 리그 평정. 여러분, 올 시즌 KBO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바로 KT 위즈의 안현민 선수입니다. 시즌 전 기아의 김도영 선수의 시대가 계속될 거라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지금부터 이 미친 근육맨의 믿을 수 없는 스토리를 파헤쳐봅니다. 현재 KBO 리그 전체 WAR 3.68로 당당히 1위에 올라선 선수. 그 주인공이 바로 신인 안현민입니다. KT 위즈가 지금의 순위를 유지하는데 그의 공헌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죠. 놀라운 건 안현민 선수가 시즌 중반에야 1군에 call-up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예상을 뒤엎고 단 42경기 만에 홈런 13개, 타율 0.348, 43타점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쏟아내며 KBO 리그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지난 시즌 김도영 선수의 활약에 모두가 경외감을 표했지만 안현민 선수는 절반도 안 되는 경기 수에서 이미 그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무시할 수 없는 괴물 신인의 등장이죠. 심지어 팀의 중심 타자 강백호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한 지금 안현민 선수의 활약은 단순한 신인의 파격을 넘어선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이 없었다면 KT는 최하위라는 평가까지 나올 정도죠. 그럼 이토록 폭발적인 활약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전완근입니다. 이 전완근 보세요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군 제대 후 완벽한 몸 상태로 돌아온 그의 전완근은 이미 전설이 되고 있습니다. 벌크업된 몸은 그를 프로 무대에서 생존을 넘어 전성기를 만들어주고 있죠. 팬들 사이에서는 군대에서 대체 뭘 했길래 이 전완근이 나온 거냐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면 안현민 선수 사주를 볼까요? 정화가 본인으로 무대 체질입니다. 밝게 조명받는 걸 좋아하는 일간으로 운동을 잘하려면 성취운인 화운이 와야 합니다. 23살부터 을사년 병오년, 정미년 세운에서 계속 화운이 들어옵니다. 물론 대운에서도 계속 화운이 오고 있으니 앞으로 재운이 다가옵니다. 대길입니다. 앞으로 오는 3년이 절정입니다. 단순히 몸만 좋은 선수가 아닙니다. 타석에서의 강력한 스윙, 필드에서의 넘치는 에너지, 그리고 팀 분위기까지 끌어올리는 멘탈까지. 안현민 선수는 이미 3박자를 모두 갖춘 완성형 선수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활약만으로도 한 시즌 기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안현민 선수. 과연 이 괴물 신인은 시즌이 끝날 무렵 어떤 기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KT 팬들은 물론 전국의 야구팬 모두가 그의 마지막을 주목하고 있습니다.